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이용한 아, 게시판 만들기 이 일차로서 음, 테이블을 생성하는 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어, 저희가 작업할 때 마리아디비를 이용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마리아디비 십 점 삼을 다운로드하고 설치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운로드 유알엘을 복사하신 후에 익스플로러를 열어서 다운로드 사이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라고 보이시죠? 여기서 본인의, 본인의 운영체제에 맞게 맞는 요거, 저는 요거를 선택할게요. 마리아디비 십 점 삼 점 십일 윈 육십사 점 엠에스아이 바로 설치할 수 있도록 엠에스아이 패키지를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예, 이렇게 뜨죠. 그래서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저장, 아, 프로그램을 받아놨어요. 그래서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예, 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얘가 다운로드 되실 거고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하게 되면, 어, 더블 클릭해서 설치하실 때는요, 다 디폴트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넥스트, 뭐, 예, 저는 지금 설치가 지금 돼 있어서 예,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 거고, 다 next, next, next 해서 기본으로 설치하시고, 중간에 admin의 그 비밀번호를 물어보는 곳이 있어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아무 비밀번호나 넣고 마리아디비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리아디비를 설치하시고 나면 바탕화면에 HEIDI에스큐엘이라는 단축 아이콘이 생겨요. 얘가 마리아디비입니다. 얘를 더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예, 디비 이름이 있는데 신규로 해서 이렇게 만들고 이름을 제가 로컬디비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들면은 네, 하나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로컬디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음, local 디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 이렇게 들어오고, local 디비는 백이십칠 점 영 점 일 점 일로 시작하고요. 사용자는 root의 비밀번호는 예, 본인이 아까 설치하실 때 만든 비밀번호가 있으실 거예요. 그걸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열기를 하면 예, 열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마리아디비가 예, 설치가 완료가 된 거예요. 그럼 두 번째로 테이블을 만들어 볼 건데요. 테이블은 네 개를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사용자 테이블, 이거는 로그인 로그아웃을 하려고 만드는 거겠죠? 사용자 테이블, 그 다음에 게시판 메인 테이블, 댓글 테이블, 그 다음에 첨부 파일 테이블, 이렇게 해서 총 네 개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여기에 지금 써 있는 대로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그러면 테스트 데이터베이스가 생겼나 보네요. 아, 계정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군요. 아니면 테스트 데이터베이스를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보통은 여기다 사용자 계정을 먼저 만들어요. 우리 오라클 디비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용자 계정을 만들고, 그러니까 오라클로 따지면 테이블 스페이스를 만들고 계정을 만들고 저희가 테이블을 만들죠. 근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계정이 있는데 여기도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계정이 테스트 계정인가 봐요. 이쪽에다 테이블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새로 생성해서 네, 새로 생성해서 테이블 누르신 다음에 디비 user라고 치시고요. 여기는 코멘트예요. 사용자 테이블이 되겠죠. 그 다음에 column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음, user 아이디가 있고요. 한 번 더 추가하면 user name이 있고요. 하나 더 추가하면 패스워드가 있네요. 어, 여기는 하나 빠졌지만 하나 더 넣죠. user 와이엔을 하나 넣겠습니다.
user in 하나 넣고 여기도 역시 user in을 넣을게요. 데이터 유형은 varchar가 좋을 것 같고요. 얘도 varchar가 좋을 것 같고, 얘도 varchar가 좋을 것 같고요. 얘도 varchar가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이는 아이디는 삼십짜리만 하죠. 이름은 오십짜리, 비밀번호는 뭐 요새는 좀 많이 추세니까 이십짜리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user in은 한 자리만 할게요. 그리고 user 아이디를 primary key로 만들겠습니다. 피케이로. 그래서 아, 얘도 오십, 그래서 이십만 하죠. user 아이디를 피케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 거에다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 새로 인덱스 생성한 다음에 primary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시면 primary key로 잡히면서 인덱스까지 생성이 됩니다. 네, 그리고요, 코멘트를 달아야겠죠. 얘는 아이디, 얘는 이름, 얘는 비밀번호, 얘는 사용 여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을 하면 예, 테이블이 생겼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티비 user라는 테이블이 생겼어요. 근데 이 테스트는 root 계정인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root로 접속했어요. 그렇죠? 보시면은 어, 세션 관리 root 계정으로 붙었죠, 사용자가. 그래서 root 계정의 테이블을 티비 user를 사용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용자를 사용 사용자로 다른 계정으로 붙어서 사용하시려면 여기서 계정을 먼저 생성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음, 계정 생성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데이터베이스, 아, 이거네요. 얘를 생성하는 거네요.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면 계정과 데이터베이스가 같이 생성되나 봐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별도로 마리아디비를 학습하시면서 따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마리아디비가 처음이거든요. <laughs> 자, 티비 user 테이블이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 게시판 메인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자, 테스트 위치에 오른쪽 클릭하시고 새로 생성해서 테이블 클릭하시면 나오죠. 티비 보드 게시판.
네. 얘는 키가 있어야겠죠. 게시판에는 아이디엑스, 그 다음에 제목, 타이틀, 그 다음에 내용, 컨텐츠, 조회수, 카운트, 등록자, 등록 일자 그랬습니다. 얘는 varcharacter가 좋을 것 같고요. 얘는 varcharacter가 좋을 것 같고요. 얘도 varcharacter가 좋을 것 같고요. 얘는 integer가 맞겠고요. 얘도 varcharacter가 맞고, date는 date time이 좋겠네요. date time으로 할게요. 아, 이 아이디엑스는 키인데 얘는 자동 증가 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디비는 오라클에서 따지자면 시퀀스를 자기 테이블 안에 둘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두는 방법을 그렇게 시퀀스를 이용해서 마리아디비용 시퀀스를 이용해서 primary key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아, integer로 하시고요. 기본값을 auto increment로 선택하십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 다시 키를 만들어야겠죠. 오른쪽 눌러서 새 인덱스 생성의 primary. 그래서 키가 생성되면서 얘는 auto increment로 잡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in date도 기본값을 current timestamp로 한번 줘볼까요? 예, 그러면 줬고, 자, 코멘트를 달아보겠습니다. 이거는 게시물 아이디겠죠. 얘는 제목, 얘는 내용, 얘는 조회수, 얘는 등록자, 등록일. 아까 사이즈를 조정을 안 했네요. 타이틀은 오십 자면 될 것 같고요. 내용은 좀 길어야 되니까 사천 자를 잡겠습니다. writer는 오십 자. 예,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user 생겼고요. 보드가 생겼어요. 이게 희한하게 어, 기본값이 안 잡혔네요. 얘는. 어허.
왜 기본값이 안 잡혔을까요? 안 잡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하죠. 네. 어? 데이터가 들어갔을까요? 음. 조금 희한하네요. 나중에 null이 들어가면 에러가 나겠네요. 네, 됐죠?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는 디비 게시판 댓글 reply reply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댓글 테이블이겠죠? 그럼 역시 여기도 키가 있어야 되니까 아이디엑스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퀀스가 있어야겠죠. 순번이. 그 다음에 reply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writer가 있어야 되겠고요. in date가 있어야 되겠어요. 얘도 똑같이 예, int 키로 잡고 얘도 int로 잡고요. reply는 var 캐릭터가 좋겠네요. writer도 var 캐릭터가 좋겠고요. 얘는 date time이 좋겠어요. 뭐 이거는 date나 time이나 뭐 timestamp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딱 천자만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얘도 키를 만들어야 될 거고요. 얘도 역시 댓글이 여러 개 달릴 수 있으니 얘도 같이 키를 만들겠습니다. 키에 키를 만든 후에 다른 키를 추가할 때는 오른쪽 누르고 새 인덱스에 추가 primary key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게시물 아이디 순번 댓글 작성자 어, 얘는 다 들어왔네요. 여기를 안 해주니까 들어오는군요. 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댓글 테이블까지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첨부 파일 테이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db attach. 첨부 파일을 아주 제일 나중에 개발할 거예요. 그래도 한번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아이디엑스 게시물 아이디가 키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첨부 파일도 여러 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시퀀스를 그대로 키를 하나 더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file name writer date 이렇게 잡겠습니다. 파일명은 엄청 길 수도 있죠. 근데 파일명으로만 할 거니까 일단 이오육자로 잡을게요. 경로는 넣지 않고 파일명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됐네요. 다 할게요. Date time 이렇게 치면 되고, 역시 primary key를 만들고 키에 추가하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command는 똑같이 게시물 아이디가 되겠고요. 순번이 되겠고요. 파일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음, 작성자가 되겠고요. 등록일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테이블을 만들고 생성까지 해봤습니다. 예. 다음부터, 다음 시간에는 화면 설계를 하는 것을 Bootstrap을 이용해서 화면을 만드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